자, 제가 만든 포토로기니 캠핑카를 타고 지금 네 시간을 달려서 배내봉 주차장에 왔습니다. 오후 네 시가 좀 넘었고요. 영남알프스 이십사 년 여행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똥바람이 엄청 심해요. 자, 가을 억새철에 보고 또 다시 찾아온 영남알프스입니다. 반갑다 영알. 자, 등산 시작. 자, 입구 쪽에 무거우니까 제가 내려갈 때 회수할게요. 저런 분들은 산탈 자격이 없는 분들입니다. 집에 계시길. 자, 흙길로 백오십 미터 오면 이 반가운 <laughs> 천국의 계단 있는 거 아시죠? 자, 천국의 계단 시작합니다. 자, 노면 상태가 얼었다 녹아가지고 질퍽거립니다. 계속된 오르막 구간. 출발지에서 약 사백 미터 올라왔습니다. 좌측에 쉼터 있습니다. 첫 번째 쉼터. 자, 계속 고. 자, 두 번째 쉼터. 자, 현재 이동시간 이십칠 분. 자, 능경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능동산이네요. 자, 오늘 재밌는 날씨입니다. 사실 올해는 겨울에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이 영화를. 눈 덮인 영남알프스를 구경하고 싶었는데 이쪽이 강원도 쪽처럼 눈이 많이 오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정은 다음에 추가로 하면 되니까 일단 완등을 목표로 이렇게 산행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일월 초 이곳은 낙엽들이 뽀얀 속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원도와는 사뭇 다릅니다. 약 삼십사 분 경과. 최점골 약수터 통과. 물이 매우 적어졌습니다. 자, 약수터 바로 앞에 데크 계단 하나가 빠졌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자, 능동산에서 오백 미터, 천황산까지는 오 점 사 킬로미터 더. 자, 일몰조 임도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자, 어떤 그림을 보여줄지 조망이 좋지 않네요. 자, 두 번째 고개의 뷰 예술입니다.
자, 오늘 첫날은 사실은 이동해서 차로 네 시간을 운전해야 되는 곳이라 이동해서 차에서 자고 내일부터 산행을 삼 일간 하려고 했는데요. 시간이 오후 세 시 반이더라고요. 도착하니까 급하게 세팅하고 네 시가 조금 넘어 출발했는데, 오늘 이곳을 선택한 이유가 오늘 이봉을 촬영, 이봉을 인증을 하면 내일하고 모레 이틀만 더 산을 삼 봉씩 타면 됩니다. 그래서 일정을 하루를 줄여서 다른 산을 한 번 더 가보려고요, 그 일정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와, 저 앞에 지금 멧돼지 가족들 한 다섯 마리 가요. 엄청 커요. 깜짝 놀랐네. 자, 등동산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왔고 천황산 사 점 오 킬로미터. 아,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저기 천황산이 보이네요. 자, 이곳은 샘물상회입니다. 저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다 철거했나봐요. 케이블카 삼거리고요. 어, 샘물상에서 당황해서 한 십 분 정도 촬영하고 그러고 이제 한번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산행 시작한 지 한 시간 삼십 분 됐고요. 현재 시간은 오후 여섯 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야, 오늘 천황산, 재약산 두 개를 다 타야 일정이 무난해지는데 할 수 있을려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올라가서 정상부 똥바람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요 나무 아시죠? 요 나무에서 지금 이 구역이 바람이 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지금 잠깐 오 분간 휴식을 했고요. 산행 이어가겠습니다. 천황산은 삼십 분 이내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재약산이죠. 요 황금억새 데크 구간을 걷고 있습니다. 자, 쉬는 시간 포함 두 시간 사 분 걸렸습니다. 정상까지. 반갑다, 천황산. 외부 피칭은 끝. 자, 천황산에 베이스 캠프를 설치했고 재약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편도 이 킬로미터, 왕복 사 킬로미터.
재약산 가는 길인데 데크에 이렇게 불빛을 해놔서 보기가 좀 아름답습니다. 오늘 날씨는 그렇게 저기온이 아닌데 겁나게 춥습니다. 지금 손이고 얼굴이고 얼어 죽겠슈. 새로 정비된 데크 구간 오르막을 오르고 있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일 점 팔 킬로미터 왔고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자, 천황산에서 재약산으로 올 때는 일반 비무장으로 왔습니다. 등산 모드로 왔고 삼십 분 걸렸습니다. 지금 눈발이 좀 날리고 있습니다. 내일 일출이 메인이니까 내일은 기대했던 아름다운 일출을 보길 바랍니다. 아, 밖에 한번 나가볼게요. 일출 보러. 야, 오늘 날씨는 어떨까요? 밤새 너무 추웠어요. 와, 기가 막힙니다. 아, 추워요. 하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추운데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뷰는. 뷰가 예술이죠?
어제 낮에는 녹아서 질퍽거렸던 등산로가 지금은 꽁꽁 얼어서 걷기 좋습니다. 자, 여기 삼 일 산행 중에 오늘 날씨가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몰이랑 내일 일출을 또 담으려고 했는데 부산에 사는 친구가 밥 사준대요. 빨리 산, 산행 끝내고 동생이랑 기다릴 테니까 오라고 해서 일단 약속은 했습니다. <laughs> 잘 있어라 천왕 재약산. 또 올게. 연세가 있으신 등산팀인데 두 줄로 오시다가 저를 보더니 한 줄로 딱 서, 서십니다. 저런 산행 매너 짱! 능선 쪽은 칼바람이 불어서 많이 추운데 요 안에 따뜻하고 포근한 이런 공간들은 지금 걷기가 너무 좋습니다. 최고의 트레킹 온도입니다. 요 산행하다 보면 나이에 상관없이 산객들이 서로 인사를 하잖아요. 저는 그 점이 가장 놀라웠고 그리고 가장 따뜻했어요. 아버지 부모님보다 여-, 연세가 더 많으신 분도 먼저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시고 하는 게, 이게 사람이 저도 그렇지만 산에 오면 자연에 오면 순수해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는 치열하게 사느라 다들 이런 여유가 없는데 산에만 오시면 순수하고 맑아지시는 것 같아요. 내려올 때는 그렇게 몰랐는데 올라갈 때는 조금 힘드네요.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등동산으로 올라가지 않고 지금 임도로 계속 가고 있어요. 요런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야, 전망대. 정상부에서 보던 그 view인데 또 하단부에서 보아도 색다르고 멋있습니다. 산세가 멋지네요. 자, 임도로 오셔도 요 배내고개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자, 포토로기니 잘 있고요. 하산은 안 쉬고 한 시간 반 왔습니다. 조금 힘드네요. 아, 등동산 다시 올라갑니다. 어제 약속한 거 제가 지금 생각났어요. 그거 회수해서 올게요. 아우, 다행히 가깝네요. 하, 빠르게 왔더니 죽겠습니다. 요 길 옆에 두 개를 버린 거는 같은 회사 거 고의로 버린 겁니다. 이거는 벌받아요. 회수 끝. 자, 서비스로 입구에 있는 것도 회수할게요. 짧지만 강한 고헌산입니다. 하, 초반 오르막 기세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작년에 잘 정비된 우측 데크길이 있고요. 좌측에는 이렇게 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저는 계단 고자라 이런 코스를 더 선호합니다. 자, 급경사 팔 분 동안 사백 미터를 올라왔고요. 계단에 만납니다. 햇살 좋고 따뜻한 봄날 같은 날씨입니다. 자, 현재 운행시간 삼십삼 분, 이동거리 일 점 육 킬로미터. 고헌산부터 가겠습니다. 서봉은 나중에 이십 킬로미터가량의 박배낭을 메고 산행을 하다가 배낭을 벗으면 등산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 그 모래주머니 효과처럼. 근데 문제는 다시 박배낭을 매잖아요? 엄청 힘들어져요. 이 등산에 또 적응이 돼서. 현재 첫 이정표까지는 사십 분이 걸렸고요. 거리는 약 이 킬로미터, 평소 삼 킬로미터로 왔습니다. 일반 등산객은 한 시간 정도 예상됩니다. 고헌산 정상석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오늘 평일인데 날씨가 맑아서인지 지금 고헌산에서 동시 산행하는 산객들이 백 명이 넘으시는 것 같아요. 주차장에 또 차가 상당히 많습니다. 다행히 조금 빨리 올라왔더니 지금 정상부에 몇 분 안 계시고요. 야, 계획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약간 많으셨는데 지금 제가 오니까 한 명도 안 계십니다. 자, 고헌산 서봉 천삼십오 미터. 이쪽도 뷰가 참 아름답습니다. 미세먼지가 좀 아쉽네요. 저 산악회 리본이 지금 두 군데 가지가 부러져서 여기저기 날려가는데 저게 저렇게 되면 쓰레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매달지 마십시오. 하나 더. 남녀노소를 떠나서 그 초등학교 학생이라 해도 만약에 쓰레기를 줍자 했을 때 그 의견이 맞으면 저는 그냥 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살아요. 좋은 의견이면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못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가장 중요한 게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촬영 시간, 어, 쓰레기 줍는 시간 다 포함해서 휴식 없이 한 시간 삼십이 분이 걸렸고요. 야, 오늘도 이쁜 짓을 좀 했습니다. 다음 산, 이번 산행은 고헌산은 여기까지고 다음 산행은 부산입니다. 산은 산이죠? 부산. 부산 동백섬.
동백꽃이
어, 멋지다 여기.
아, 진짜 오랜만에 봤다.
음, 어, 멋지다. 오.
진짜?
자, 부산에서 지금 밤 열한 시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밤을 보내고 내일 좋은 산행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